읽고 말하고 생각하고
읽으면 달라집니다.
감성 인사이트 채널 최고의
최고의 페이지.
최고의 페이지.
페이지.
오, 팀장의 탄생 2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네.
지금 최고 페이지 얘기하다가 끊겼거든요. 바로 좀 이어서 바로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89페이지에 있는 내용으로 진행할게요. 가장 중요한 요소는 신뢰. 사람이 사람을 못 믿으면 사람답게 살 수 없다. 작가 안토 체호프가 남긴 말이다. 이 말은 친구, 부부, 동업자 등 모든 관계에 적용되고 관리자와 팀원 관계에도 예외가 아니다. 뻔한 말이 아니냐고. 그런데 생각만큼 실천이 쉽지 않다. 특히 둘 사이에서 칼자리를 쥔 쪽에게 더 어렵다. 누가 뭐라고 해도 당신은 팀원의 상사다. 팀원이 당신에게 발휘하는 영향력보다 당신이 팀원에게 발휘하는 영향력이 더 크다. 따라서 신뢰관계를 형성해야 할 책임도 당신이 더 많이 가지고 있다. 당신과 상사의 관계를 생각해보자. 자, 여기까지 저는 최고의 페이지를 뽑아봤는데 조직에서 우리는 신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바라보면 나는, 그러니까 내가 상사고 관리자고 팀장이라고 생각한다면 내가 믿지 못하는 팀원이 있을 거고 그리고 신뢰하는 팀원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관점에서 본다면 나는 왜 그 팀원을 신뢰하지 못하게 되었고 그 또 어떠한 팀원 내가 신뢰할 수 있을까라는 관점에서 그냥 사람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사람을 바라볼 때 쉽게 말하면 인생 태도라는 관점도 바라볼 수 있잖아요. 에릭 번에서 말하는. 내가 혹시 내가 너무 사람에 대해서 기대가 높은 건 아닌가. 그래서 그 사람이 나의 마음의 기대를 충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신뢰를 하지 못하는 건 아닌가. 아니면 반면에 정말 저 사람의 행동이 신뢰롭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신뢰하지 못하는 건 아닌가. 라는 이제 관점에서 이제 심리학적 관점에서 좀 살펴봤거든요. 그러면 되게 중요한 건 내가 기준점을 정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떠한 사람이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고 어떠한 팀원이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인가라는 기준을 정해야지만 그 신뢰라는 바탕과 토대가 만들어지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고 뒷장에 이런 문장이 하나가 있더라고요. 좀 탁 와닿았는데 92페이지였거든요. 이런 문장이 있어요. 이상적인 관리자의 자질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죠? 그리고 팀원들이 미래에 다시 당신의 팀원이 되길 원할지 생각해 봅시다 라고 했을 때 이게 하나의 기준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내가 내가 역지사지로 생각해서 내가 팀원이라면 우리 다시 나는 그 상사의 팀원이 되고 싶을까가 어떻게 보면 팀장의 그런 좀 신뢰성, 뭔가 이렇게 바탕 이런 게 보여지지 않을까 싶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찾아 생각해 봤습니다.
팀장과 팀원이 일을 가장 성과를 낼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조건, 저도 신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신뢰. 신뢰가 왜 중요하냐면, 사실은 신뢰를 하지 않으면 같이 일할 수 없잖아요. 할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정말 퍼펙트하게 서로 협력하면서 팀워크를 구축할 수 없잖아요. 여기서 작가가 하는 얘기가 네 가지가 있거든요. 그럼 팀장이 어떻게 신뢰를 받아야 되느냐? 첫 번째는 팀원을 아끼고 존중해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우리가 요즘에 흔히 얘기하는 영혼이 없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팀원을 아끼고 너를 존중하고 너의 성장을 도와줄게 라는 것들을 계속적으로 메시지를 준다고 해요. 두 번째가 팀원을 돕기 위해서 시간을 낸다고 그래요. 그럼 뭐냐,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일할 때? 시간이잖아요. 시간과 에너지가 제일 중요한데 또 팀장은 시간도 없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를 위해서, 팀원을 위해서 시간을 내서 대화도 하고 면담도 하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한 시간씩 대화하거나 계속적으로 뭔가 피드백을 주거나 이런 것이 신뢰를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팀원의 성과에 대해서 솔직하고 투명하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칭찬할 땐 칭찬, 질책할 때는 질책, 팀원이 무슨 문제가 있을 때 그것을 솔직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 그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 너를 왜냐면 잘못했을 때 그걸 얘기해서 개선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잖아요. 일을 못하고 있으면 못한다고 얘기해야 되고, 잘했을 땐 정말 응원해주고 격려해주고. 마지막 네 번째가 실수와 <clears throat> 부족한 부분을 인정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거 예전에도 얘기했었지만 그때 리더의 취약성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그쵸.
칸도. <clears throat> 칸도르.
내가 잘못했거나 잘못 의사결정을 했거나 잘못된 뭔가 이야기 피드백을 했을 때 그것을 인정하고 미안하다고 얘기하는 거. 그리고 내가 부족한 것들은 너희들한테 배우겠다라는 마음. 이러한 것들이 팀원들에게 신뢰를 받는 것 같아요. 이 네 가지 얘기를 하는데 저도 동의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먼저 신뢰를 구축하고 그 다음에 비전이나 방향성을 만들고 같이 팀워크를 통해 성과를 내는 것이 어쩌면 성과를 내는 팀장의 어떤 조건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 덧붙이면 저는 여기 책에서 참 와닿았던 문장 하나가 이 문장이었어요. 관리자가 되는 것은 승진이 아니라 전직에 가깝다. 승진이 아니라 전직에 가깝다.
그렇죠.
그래서 이 문장이 좀 기억에 남는데, 신뢰라는 건 약간 지금 말씀하신 내용 자체는 어찌 보면 리더로서 계속해서 팀원한테만 보여주는 모습처럼 보이거든요. 약간 이 말을 계속 메시지를 던지면 리더분들은 지칠 것 같아요. 내가 계속 해야 돼? 내가? 내가? 왜냐면 이 전직이라는 포인트를 잡는다면 이분도 처음이거든요. 리더가 된 건. 그럼 리더가 된 건 처음이라서 계속 내가 던지는 것보다는 그 팀원들도 좀 기다려주는 것도 필요할 것 같고 기다림이라는 것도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이 사람들도 이분들도 팀장이 되는 건 처음이고 관리자가 되는 것도 처음이고 리더가 되는 것도 처음인데 메시지 쪽에서 계속 뭔가 압박한다, 통제하려고 한다는 생각이 드니까 좀 기다림이라는 요소도 필요하게 신뢰라는 단어 안에는 기다림이라는 단어도 좀 포함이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그 말의 의미는, 그러니까 승진이 아니라 전직이라는 건 이제 실무자에서 리더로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마치 다른 일을 하는 것처럼 이직한 것처럼 새롭게 생각하라는 거죠. 연장선이 아니라 그러니까 실무자가 아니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관점에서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 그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전 들어왔던 게 어찌 보면 그 전까지는 같은 과장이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승진이 좀 빨라서 이젠 팀장이 되고 같은 동료였던 그 친구는 과장이라면 이 관계선에서 바라보는 관점이 연장선으로 가면 내가 형 동생이 돼버리거나 아니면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선후배. 그게 아니라 전직이라면 관점이 딱 바뀌는 거라서 그런 포인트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좋습니다. 네, 이번 소장님도 <clears throat> 최고의 페이지 할까요? 네.
네.
네, 제가 뽑은 최고의 페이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페이지는 38페이지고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전에 나는 어떤 사람이 탁월한 관리자인지 판단하려면 운전면허 시험처럼 1년의 테스트에 합격하는지를 보면 된다고 생각했다. 주변에서 평판이 좋은가? 전략상 중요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가? 기막힌 프레젠테이션 실력을 갖추고 있는가? 하루에 중요한 업무를 20가지씩 처리할 수 있는가? 기타 등등. 모든 관리자에게 있으면 참 좋은 자질이고 이 중에서 일부는 또 언급이 될 것이다. 하지만 이렇게 복잡한 잣대를 들이밀어야만 누가 탁월한 관리자인지 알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여러 사람이 협력하는 집단에서 더 좋은 성과를 도출하는 게 관리자의 본분이라고 한다면 탁월한 관리자가 이끄는 팀은 꾸준히 다른 성과를 낼 것이다. 여기까지 제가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이제 뽑은 이유는, 저는 이 책이 어떻게 보면 팀장 또는 이제 리더십과 관련돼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이긴 한데 어떻게 보면 또 이 책이 갖고 있는 한계점이란 좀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 실리콘밸리에 있는 다양한 이제 기업들이 보통 공통점이 이제 IT 기업이 대다수일 거 아니에요.
많죠.
그쵸?
네.
그래서 아무래도 처음에 이제 스타트업으로 시작했다가 유니콘 기업으로 또 부각을 받고 나중에 이제 공룡 기업으로 커진 거죠. 그 중에 하나 이제 페이스북에 어떻게 보면 디자인 쪽에 이제 부사장님 이제 쓰신 책인데, 아무래도 그 IT 기업에서 지금 디자인 쪽 직무 쪽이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로 치면 뭐 디자인 1팀, 뭐 디자인 2팀 이런 식으로 그 팀의 이제 팀장의 경험을 이제 이렇게 쓰신 거잖아요. 그 팀의 약간 특이점은 뭐냐면 제 생각에는 그 팀에 있는 팀원들이 거의 되게 유사한 일들을 하는 팀원들로 뭉쳐져 있는 팀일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를 생각을 좀 해보면 팀의 비슷한 직무, 거의 유사한 직무를 동일하게 운영하는 팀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되게 색깔이 다른 어떤 직무들이 짬뽕되어 있는 팀도 상당히 좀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지금 요 저자는 어떤 리더십이 됐든 그 우수한 관리자의 모습으로 결국에 어떤 팀원들이 협력을 통해서 뭔가 우수한 성과를 내는 것을 지향점이라고 뽑았잖아요. 근데 그것이 모든 어떤 팀에게 적용할 수 있는 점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이런 의견을 좀 드려봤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그러면 저는 이제 여기서 또 저희가 이제 뭐 최고의 페이지는 했는데 한번 여쭌 질문 던지고 싶어요. 훌륭한 팀장은 도대체 어떤 팀장일까요? 우리 생각할 때 뭐 꼭 이론적인 게 아니어도 우리 각각의 우리 패널들이 봤을 때 어떤 리더가 훌륭한 리더, 뭐 굉장히 포괄적이고 굉장히 거창하긴 한데 뭐 한두 가지 정도 본인이 생각하는 어떤 그런 관점이 있으면 같이 한번 얘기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요즘에 이렇게 MZ세대라고 방금도 언급이 좀 됐는데 MZ세대를 감안해 보면 예전보다는 인간 중심보다는 좀 과업 중심 형태로 조금 전체적인 어떤 흐름이 바뀌고 있다 저는 해석이 되거든요. 왜냐하면 예전에는 어떤 직장이 어떻게 보면 하루 일과 중에 대부분의 시간을 차지하는 또 장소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인생적인 삶적인 부분이 많이 또 고려가 되었다면 요즘에는 좀 이렇게 9 to 6나 뭐 이렇게 딱 칼퇴근 이런 것들이 되게 더 강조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냥 예전에 그 해석해왔던 라이프 중심의 어떤 해석이 아니라 워크 중심의 어떤 해석으로 좀 바뀌고 있는 과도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면 다시 말하면 과업 중심으로 좀 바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황을 우리가 무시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주니어들은 과연 어떤 리더를 뭔가 좀 존경하고 존중하고 인정할 수 있을까? 저는 과업 중심의 리더가 어떻게 보면 ideal한 리더로 점점 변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사람 좋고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결국 어떤 워크 타임 동안에 후배들이 힘들어할 때 뭔가 좀 인사이트를 주거나 업무적인 도움을 주거나 어드바이스를 주거나 어떤 일을 할 때 어떤 비전을 설정해 줄 수 있는 약간 과업 중심의 관리 방식, 리더십 방식이 더 강조가 되는 타이밍이 오고 있다고 생각을 좀 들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모습을 10분 발휘하는 리더가 좀 이상적인 리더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 백 선생님 어떠세요?
어떤 리더가 뛰어난 리더일까라고 제 과거의 시간을 좀 반추했는데 저는 이제 한 분의 리더가 떠오르거든요. 근데 그 리더를 바라봤을 때 그 리더가 지금의 현재 나한테 맞췄을 때 그 리더를 또 뛰어난 리더라고 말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변화됐으니까요.
음,
그래도 여전히 뛰어난 리더긴 하나, 결국에는 변치 않는 건 그냥 탁월함과 성찰인 것 같아요. 어떠한 분야에서 좀 뛰어난 역량을 가지고 있는 리더가 조직을 잘 이끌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게 과업이 됐던 아니면 관계가 됐던 탁월성이 있어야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성찰이란 측면을 버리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즉 조직 구성원들에 대해서 바라보고 어떤 것을 주어야 되는가라는 고민하고, 그리고 나는 어떠한 것이 부족한가라는 것을 바라볼 줄 알아야 되고, 그렇다면 성찰이라는 관점이 지금의 더 중요한 시기가 되지 않았을까 해서 탁월함과 성찰 두 가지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좋죠. 네.
네.
뭐 사실 리더의 역할과 책임이든 역량이든 엄청 많이 얘기할 수 있잖아요. 뭐 이론적인 것도 많고 한데 저도 이제 그런 것들 쭉 생각해 여러분 얘기 들으면서 느꼈던 건 저는 이제 두 가지가 좀 되게 중요한 요즘에 트렌드가 아닐까 싶거든요. 특히 요즘에 뭐 Z세대, 20대, Mz세대도 많고 그들의 어떤 특징들을 커버하려면 저는 리더가 우선 자기 개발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 방식으로 그냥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그러한 리더, 변화가 없는 리더는 사실은 리더로서 존경까지는 아니어도 사실 모델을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 개발을 통해서 밑에 있는 직원들 성장 지원하는 거. 이게 어떤 가장 핵심 포커스가 아닌가. 자기도 개발하고 거기서 직원들한테는 성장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뭔가 motivation을 주고 동기부여를 해주고 그리고 어떤 기회를 주고 아니면 학습을 같이 하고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사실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면 사실 그 나머지 필요한 것들이 같이 부수적으로 붙으면서 성과를 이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요즘 시대에 가장 중요한 그런 어떤 역할, 재능, 뭐 역량 이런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오늘 저희가 이제 뭐 짧게 했지만 팀장, 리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사실 리더십에 대한 얘기를 하자면 끝도 없는데, 그렇죠? 이제 우리는 오늘 이 책에 이제 페이스북이라는 어떤 특정 회사의 어떤 리더가 본인이 경험한 것들, 다양한 것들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사실 좋은 리더는 어떤 리더라는가 항상 고민이에요. 저희도 리더십에 대한 공부를 하고 또 강의도 하고 학습을 하면서 여러 가지 하면서 정말 좋은 리더는 어떤 리더인가 고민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또 이분이 얘기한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저희가 또 같이 배우고 또 거기서 활용할 수 있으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두 분도 한번 뭐 책에 대한 소감 아니면 뭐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얘기해 주시겠어요?
저는 오자톡으로 정리하면 이 책을 이렇게 좀 내려봤어요. 팀장도 사람. 우리가 팀장 이전에 그 사람도 그분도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 개개인한테 맞춰서 바라보면 한 사람한테 너무 많은 무게를 짊어지고 책임감을 짊어지고 너무 큰 왕관을 씌워주면 부담스럽고 불편하고 도망가고 싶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팀장도 역시 사람인데 팀장은 사람이 아닌 것처럼 뭔가 무게를 준다라면 힘들고 지치고 외로울 것 같아요. 그래서 팀장님들이 하신 말씀 중에서 많은 말이 외롭다라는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맞아요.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본다면 사실은 이 책은 팀장이 되는 방법이라고 적혀 있어요. 타고나는 게 아니라 만들어진다. 근데 이 만들어가는 과정이 나 역시 사람이니까 좀 즐겁게 좀 그래도 재밌게 가는 여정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팀장도 사람이다. 네, 좋습니다.
네.
저는 요 책을 오자로 요약하면 팀장 입문서라고 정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책에서 가장 좀 되게 좀 특별하게 좀 느껴진 게 그 64페이지에 어떻게 보면 요 책은 일반적인 전체 팀장을 아우르는 책이 아니라 처음 이제 팀장을 하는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려는 책이잖아요.
그쵸.
근데 그 새롭게 시작하는 팀장을 크게 네 카테고리로 분류를 하거든요. 수습생, 개척자, 신규 부임자, 후계자. 그래서 수습생은 상사가 이끄는 팀이 이제 성장해서 그 일부를 맡게 된 거죠. 팀이 이제 쪼개진 거죠.
개척자는 팀을 처음에 TF로 시작했다가 요게 사업성이 있으니까 하나의 팀으로 승격이 된 거예요. 실무자가 팀장이 된 거죠. 세 번째는 신규 부임자. 그러니까 이제 뭔가 좀 공석이 생기거나 했을 때 이제 외부에서 팀장을 스카우트해가지고 팀장으로 꽂힌 분들도 분명 많이 계시잖아요. 그다음에 후계자는 기존의 관리자가 뭐 정년퇴임을 했든 잘렸든 아무튼 그렇게 해서 공석이 생겨서 그 후임이 이제 물려받아서 팀장이 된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그 네 가지 상황별로 아마 처음에 그 팀을 이제 장악을 하는 그 과정들이 다르다는 것들을 되게 디테일하게 묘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제 생각에는 신인 팀장 뭐 교육 과정 뭐 이런 것들을 개발할 때 이런 네 가지 관점을 차용해서 좀 워크숍을 하거나 하면은 확실히 되게 파워풀한 좀 교육 프로그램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좋습니다.
대표님의 오자도 기대할게요.
리더의 공감?
<laughs> 왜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제가 좀 공감 가지고 생각난 게,
네.
저는 요즘에 공감의 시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공감 능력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중간중간에 공감이라는 단어는 잘 안 나오는데 이 팀장이 직원들과 아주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그 직원들 하나하나에 대한 공감하는 어떤 사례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결국 공감 능력이 없으면 그렇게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공감 능력이 있어야 되고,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그것을 내가 찾아서라도 끌어올려서 공감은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해요. 스킬적으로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노력하면.
질문 하나 드려도 돼요?
네.
본인을 제외하고요. 저희 업계에 계신 분들 중에 가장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누구 같으세요? 지금 떠오르시는 분.
백선영 소장?
네. 제가 또 정면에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왜요?
<laughs>
신뢰감을 좀 높이기 위해서.
아니, 그냥 그건 우리가 같이 있으니까 얘기한 거고, 근데 이제 공감 능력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렇게 구체적으로 지적하는 것보다 어떤 거냐면, 공감 능력은 상대방이 어떤 얘기를 했을 때, 그쵸? 그 사람이 무조건 다 받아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있거든요. 그랬을 때 존중해주는 마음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동의하지 않더라도, 사실 그 생각에 동의하지 않더라도 그 사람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라는 것을 굉장히 관대하게 그 사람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봐주고 거기에 리액션까지 해주면 아주 베스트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저는 필요한 것 같고, 또 그런 면에서 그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리더라면 기본적으로 그러한 능력을 갖춰야 되고, 그게 부족하다면 계속 학습을 통해서든 본인의 의도적인 연습을 통해서든 계속 해 버릇해야 그런 게 또 들어올 수 있고 나중에 또 깨닫게 되거든요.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약간 외부 관찰자 입장에서 좀 보면 예를 들어서 유경철 멘토님, 백선영 소장님이 대화를 나누고 있어요. 이거 제가 관찰을 해요. 그러면 그 실제 상황은 아니고 가정입니다. 일반적으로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감이라는 단어를 생각하면 뭔가 좀 잘 들어주는 것도 좀 일부 그 모습도 상당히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당연히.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두 분이 대화를 하시는데 저는 약간 성격적인 것도 좀 영향을 줄 것 같아요.
경청 공감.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아무래도 조금 주도적인 사람들은 약간 좀 대화를 좀 리딩하고 싶고 뭔가 상대방이 얘기하는데도 툭툭 들어가서 뭔가 본인 딴에는 이 이야기를 더 풍성하게 만들려고 개입을 한 것뿐인데 또 관찰자 입장에서는 아니 저 사람은 아직 상대방 말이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왜 굳이 이렇게 끼어들어서 이렇게 얘기를 해?
그렇죠. 음,
막 이렇게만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럴 수도 있죠.
그쵸.
자, 그러면 오히려 성격적으로 뭔가 좀 이렇게 차분히 상대방 말을 듣는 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생각을 좀 많이 하는 사람들은 좀 말이 많지 않고 생각을 좀 많이 하고 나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자, 그러면 이런 관점에서 보면 오히려 약간 좀 내향적인 사람들이 훨씬 더 공감 능력이 좀 높은 걸로 좀 판단할 수 있는 것일까요? 일반적으로 봤을 때.
아,
그거는 그렇진 않아요. 예,
왜 그렇죠?
아닌 것 같아요.
그거는 굉장히 좀 위험한 판단이고요.
음, 음,
타인이 이야기를 할 때 고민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타인이 이야기를 할 때 듣고 이렇게 깊숙이 생각하고 바라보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내향적이지만 자신의 생각을 머릿속으로 정리하고 판단하고 평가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렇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럼 그 사람들에게 공감 능력이 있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본인은 아는데 제3자가 관찰했을 때는 그게 안 보일 거 아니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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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저는 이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 내향적, 외향적에 따라서 공감력에서 이쪽이 내향력이 많다 이런 관점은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하고 단 내향적인 사람들이 말을 별로 안 하고 많이 들어주기 때문에 듣는 경향성이 있기 때문에 공감 능력이 뛰어나다고 하지만 생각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내향적인 사람이 듣기는 하는데 내가 말하기 싫으니까 들어주고 생각을 해야 되니까 그렇지만 그 사람에 대해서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자기 입장으로 생각하면 그런 공감 능력이 없는 거죠. 근데 공감 외향적인 사람이라도 뭐 중간에 끊을 수도 있고 막 말을 급하게 할 수도 있지만 그 사람 입장에서 생각을 하고 그 사람에 대해서 얘기한 것에서 충분하게 소화해서 이해해서 피드백을 주면 이 사람이 더 공감력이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저는 다시 이제 말을 이제 정리하는 건데,
공감에도 단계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제3자 입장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음. <laughs>
관찰자가 봤을 때는 그러면 이 사람과 이 사람 중에 누가 더 공감력이 뛰어나냐고 판단하게 되면 저는 아무래도 내향적인 사람한테 손을 들어주지 않을까.
아, 맞아요, 그건.
그렇게 인식이 될 것 같아서.
근데 만약에 그 대화한 full sentence 다 들어봤다면 그렇게 생각 안 할 것 같은데요. 그 사람 뭐에서 대화하는 내용을 다 알고 있고 그 사람이 얘기하는 거 들었을 때 왜 내향적인 사람한테 왜 공감력이 뛰어나고 얘기할까요? 그렇진 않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거 같아요. 이병훈 소장님 말씀은 우리가 여기서 질문이 사실은 저희가 이야기하는 거에 핵심이 좀 벗어났어.
어. 질문이 조금 애매해.
왜?
벗어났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공감이 무엇이냐라는 공감의 정의부터 가는 게 맞죠.
<clears throat>
공감을 우리가 단계로 나누기도 하잖아요. 당신의 상황을 이해하는 거, 인식하는 거, 인식을 통해서 그 사람이 어떠한 감정을 가졌을까라는 감정을 이해하고 수용해 주는 거, 그리고 수용하고 이해했던 것을 표현하는 거. 그래서 우리가 공감은 동의하고 다르고 동의하고 강요하고도 다르다. 뭐 다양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병훈 소장이 말했던 건 제3자의 입장에서 누가 더 공감 능력이 있어 보이는가, 내향형이냐 외향형이냐 봤을 때 sentence를 듣지 않았으면 내향형이 더 공감 능력이 탁월해 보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조용하고 차분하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그런데 그 내향형의 사람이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sentence를 보지 않더라도 정말 사람의 눈을 바라보고 내향형이 사람의 눈도 바라보고 고개를 끄덕이고 그런 제스처도 있었을까라는 질문도 하고, 그러니까 다시 좀 정리를 하면 공감이라는 건 성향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보여지는 태도, 말, 모습, 모든 걸 총체적으로 해서 공감의 능력을 갖추고 있다, 갖추고 있지 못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지 성향 하나로 이야기하는 건 위험하죠.
그러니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네, 요까지만 정리할게요.
음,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공감 능력을 그렇게 지금 어떻게 보면 상대방의 어떤 의도나 이런 걸 수용하는 그 관점으로 말씀하셨는데 맞아요.
음,
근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공감이란 단어를 떠올리게 되면 제가 해석하는 정도의 수준으로 해석을 하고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음.
네, 뭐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럼 잘 들어주는 거로 치면
네, 네.
그럼요.
그러면 그렇게 해석이 안 되죠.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네,
요거 나중에 혹시 공감에 대한 얘기는 다른 또 책에서 우리가 이 주제가 나오면 좀 더 심도 있게 다룰게요.
다루도록 해요.
네, 저희가 시간이 좀 지나서
좋다. 네.
네네네네.
요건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오늘 그럼 여기서 이 팀장의 탄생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읽고 말하고 생각하고.
읽으면 달라집니다.
감성 인사이트 채널
최고의 페이지.
최고의 페이지.
페이지.
다음에 뵐게요.
안녕.
안녕.
굿바이.